아니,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지 않아? 뭐 안 했는데 이렇게 힘들지?
좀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요?
저요? 잘 모르겠어요.
첫인상에?
한 분?
한 분?
있어요?
저요?
네.
네.
<laughs> 네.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근데 아직 그냥 호감?
호감 정도?
저는 호감으로는 연애 안 하거든요. 뭔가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호감만으로 연애를 하면 그 사람한테 좀 너무 미안한.
아,
그래서 호감으로는 연애 안 해요.
호감으로 연애하면 늘 나중에 그런 탈이 좀 있더라고요.
맞아.
아, 근데 여기 진짜 view가 말도 안 무서울 정도로 view가 너무 좋다.
그쵸, view 진짜 좋아.
자고 있는데 누가 슥 지나가면 진짜 무서울 것 같다.
와, 나는 그런 생각 하나도 안 했는데.
와, 진짜 무서울 것 같아. 그런 상상 안 해요? 조금만 더 추워지면 막 눈이 폴폴폴 내리는데 저기 핫초코 하나 딱 들고 이렇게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그네 타면서 이렇게 그냥 경치를 보는 거지.
눈 오면 되게 이쁘긴 하겠다.
확실히.
눈 왔으면 좋겠다. 그럼 얼마나 좋을까.
좋아하는 가수 있어요?
좋아하는 가수요? 드렁큰 타이거?
진짜?
응.
아, 랩 좋아해요?
좋아요.
어, 진짜?
힙합 이런 거.
나 랩만 싫어하는데.
와,
랩 빼고 다 들어.
거짓말.
진짜.
누구 좋아해요, 가수?
거미. 맞아, 나 성시경도 좋아해.
성시경. 와, 저 성시경 안 좋아해요. 반대 인간 아니에요, 우리? 다 안 맞아요. 노래 취향도 안 맞고 성격도 안 맞고 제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자체를 이해를 못해요. 준성 씨랑 방을 계속 쓰면서 잘 맞으려고 노력을 좀 할 것 같아요.
정말 안 맞는 부분들이 많은데 아, 막 안 맞네 이렇게 생각한다기보다는 그런 안 맞는 부분들을 그냥 장난처럼 서로 넘기는 그런 부분이 잘 맞아서 어떻게 보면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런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그런 성격 때문에 더 많이 말 걸고 더 많이 좀 시선이 가는 것 같아요.
전날이라.
맞아요.
맞아, 전날이라 더 그럴 수 있어요.
오전에 너무 긴장을 많이 했어. 너무 막.
긴장을 많이 해서 방금 목소리가 그렇게 갈라진 거예요?
저 근데 원래 목소리가 약간 이렇게 나와요.
어,
알아두세요.
알았어요.
제가 3일차에 쪽지 시험 칠 거거든요.
<laughs> 잠깐, 아까 첫 번째가 뭐였지?
<laughs>
<laughs> 첫 번째가 뭐였지?
쪽지 시험 칠 거예요.
아, 어떻게 둘이 같이 있을 거예요? 아니면 한 명이 자리를 옮길래요?
아, 같이 있죠.
정했어요? 누구한테 전화할지?
아, 정했죠.
아, 진짜?
남자는 직진 아닙니까?
<laughs> 남자는 직진 아닙니까?
고민이 크게 없었어요. 얘기가 되게 잘 통하더라고요. 조금 더 많이 알아가고 싶고 대화를 더 많이 하고 싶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저랑 같은 마음이었으면 좋겠다. 여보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워서 전화드렸어요.
네. 유선우입니다.
여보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오늘 너무 즐거워서 전화드렸어요. 앞으로 더 알아갔으면 좋겠고 조금 더 친해졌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오늘 전화를 좀 해봤어요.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이따 봐요.
네. 처음부터 선우님한테 전화를 해야지 문자를 받았을 때부터 다른 사람이 마음에 크게 들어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나 양말에 구멍이 계속 커지는데.
전 당연히 저한테 전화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안 하더라고요. 네.
아, 너무 대견해. 아, 너무 잘했어. 아, 안 떨고 너무 잘했어. 결정했어요?
응, 아직이요.
다음 준성 씨가 가게 되려나?
아, 누구한테 전화하지?
어?
누구한테 전화해야 되지?
머리를 좀 가볍게 생각해봐요.
가볍게.
너무 무겁게 생각하면 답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성격? 좀 서글서글하고 까부는 그런 성격? 그래서 좀 더 시선이 갔던 것 같아요.
여보세요?
룸메 hi.
왜 나한테 했어요?
아니 그냥 아니 오늘 좀 재밌게 놀아줘서 고맙다고.
아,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더 감사해요.
아, 며칠 더 재밌게 놀아줘.
아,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아, 진짜지? 아, 근데 쪽지 시험을 꼭 진짜 볼 건가?
<laughs> 4일차에 봐드릴게요. 쪽지시요.
아, 4일 차에. 아, 쉽지 않네. 고민 많이 했어요. 어색해질 수도 안 어색해질 수도 있는 거라서 안 어색하겠지? 아, 몰라 하고 그냥 들어갔어요.
아, 선생님. 반칙.
왜?
아,
아니, 고마운 사람한테 한 거지.
반칙, 반칙. 알았어. 알았어, 넘어갈게요.
야, 나도 나한테 안 와서 좀 서운했다, 룸메인데 막 이러면서.
아, 내가 잘못했다. 아, 엎드려 뻗쳐야 되겠다.
아, 진짜. 아니, 근데 정말 그냥 진짜 고마워서 전화한 거야.
아, 근데 약간 전화 왔는데, 오, 오, 오. 야, 이렇게 반응하게 되는 거야. 놀라가지고. 핸드크림 바르실?
아, 핸드크림 제가 좋아하는 향이니까 좀 주세요.
제가 아무한테나 안 드리는데, 오늘 그걸 편하게 살 수 있겠다. 안 잃었다, 자존감. 잘 지켰다, 자존감.
오. <laughs>
준성님이 가기 전에도 좀 갈팡질팡 어떻게 하지, 누굴 선택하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전화를 나한테 만약에 한다면 그거는 장난 딱 그 이상도 아니겠다. 제가 옆에서 그냥 단순히 고마웠던 사람한테 전화를 할 수 있는 거고 좀 더 가벼운 마음으로 전화 통화를 해도 되는 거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말들을 좀 힘을 받아서 저도 통화를 하지 않았을까. 준성님은 친구 같아요. 우정과 사랑을 퍼센트로 매긴다면 우정이 100이고 사랑이 0인 것 같아요.
호감이 없진 않아요. 있습니다. 네. 첫 만남 때부터 시선이 갔습니다.